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한 경제의 어제와 오늘 강좌를 맡은 홍제환입니다. 이번 강좌를 통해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는 첫 번째 강의로 사회주의 계획경제의 이해라는 주제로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주로 북한 경제, 남북 경협 분야를 연구하는 연구자입니다. 이 강좌에서는 그간의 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북한 경제 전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열두 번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강좌의 목적은 북한 경제의 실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북한은 공식적으로는 사회주의 계획경제 체제를 고수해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북한 경제의 실체를 들여다보면 사회주의 계획경제 체제와는 이질적인 측면이 많이 관찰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장경제 체제로 완전히 전환한 것도 아닙니다. 이 강좌에서는 북한 경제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특수성이 어떠한 역사적 과정을 거쳐서 형성되었는지, 또 현재 북한 경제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으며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그럼 본격적인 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 강좌를 통해 어떠한 내용을 학습할 것인가에 대해 개괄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강좌는 총 열두 개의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주차 강의의 주제는 사회주의 계획경제의 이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북한은 공식적으로 사회주의 계획경제 체제를 고수해 왔습니다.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에서 살아가고 있는 한국인에게는 다소 생소할 수 있는 만큼 사회주의 계획경제 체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먼저 사회주의 계획경제 체제의 특징과 문제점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런데 사회주의 계획경제 체제를 표방했던 국가들 대부분은 오늘날 과거와 크게 달라진 경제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혁개방이 이루어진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혁개방은 구소련, 체코, 폴란드, 헝가리, 에스토니아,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를 비롯한 삼십여 국가에서 추진되었습니다. 여기서는 그 가운데 구소련, 중국, 베트남 등 주요국 사례를 중심으로 개혁개방을 통해 이들 국가의 경제가 어떻게 달라졌는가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이 주차와 삼 주차 강의에서는 해방 직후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의 북한 경제 변화상에 대해 다룹니다. 해방 직후부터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를 다루는 이 주차 강의에서는 해방 직후 북한 경제 상황이 어떠했는지, 천구백오십에서 천구백육십 년대를 거치면서 북한에서 사회주의 계획경제 체제가 어떻게 형성되어 갔는지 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는 사회주의적인 개조가 이루어진 과정에 초점을 맞추고, 천구백육십 년대는 중앙집권적 계획경제 체제가 구축되는 과정에 초점을 맞추어 살펴봅니다. 이 시기에 북한 사회주의 계획경제 체제의 원형이 형성되었다는 점에서 이 주차 강의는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어 삼 주차 강의에서는 천구백칠십에서 천구백구십 년대를 거치면서 북한의 사회주의 계획경제 체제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또 그러한 변화를 꾀하게 된 배경은 무엇인지 등에 대해서 검토하고, 고난의 행군으로 알려진 천구백구십 년대 북한의 경제위기에 대해서도 살펴볼 예정입니다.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북한 경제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까지는 어느 정도 괜찮은 성장 실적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저조한 실적을 기록했고, 그 여파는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이후 북한 경제가 장기 침체에 빠지게 된 이유는 무엇인지, 또 당시 경제 상황은 어떠했는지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와 북한 경제는 천구백구십 년대의 충격에서 서서히 벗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 북한 경제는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 완만한 수준의 성장세를 보이며 회복되어 왔습니다. 사 주차부터 칠 주차까지 강의에서는 이처럼 회복세를 보인 이천 년대 이후 북한 경제를 주제별로 살펴봅니다. 주제는 총 네 개로 경제개혁, 시장화, 대외경제관계, 산업입니다. 이들은 이천 년대 이후 북한 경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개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경제개혁은 보통 칠 일 조치라고 부르는 이천이 년 단행된 칠 일 경제관리 개선 조치와 김정은 시대에 이루어진 경제개혁에 초점을 맞추어 살펴봅니다. 두 차례의 개혁을 통해 북한 경제에 구체적으로 어떠한 변화가 나타났는지, 또 두 개혁의 유사점과 차이점은 무엇인지 등에 대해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개혁이 일관성 있게 꾸준히 추진되지는 않았고 중간에 후퇴를 경험하기도 했는데 그러한 측면에 대해서도 살펴봅니다. 아울러 북한에서 이루어진 개혁의 수준을 중국, 베트남 사례와 비교한 뒤 향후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에 대해 전망합니다. 이천 년대 이후 북한 경제에서 나타난 가장 큰 변화는 역시 시장화입니다. 북한에서 나타나고 있는 시장화 양상에 대해서는 종종 언론 보도 등을 통해 접해보셨을 겁니다. 오 주차 주제인 시장화에 대한 강의에서는 북한에서 이처럼 이천 년대 이후 시장화가 진전된 배경은 무엇이며 시장화는 구체적으로 어떠한 형태로 전개되고 있는지, 또 시장화가 북한 경제에 미친 영향은 무엇인지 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와 함께 향후 북한의 시장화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전망합니다. 대외경제 관계에 대한 강의에서는 사회주의권 붕괴 이전과 이후 북한의 대외경제 관계가 다르다는 점을 고려해 먼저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북한 대외경제 관계의 특징부터 살펴봅니다. 사회주의권 붕괴 이전 대외경제, 대외경제관계에 대한 이해는 그 이후 시기 북한을 이해하는 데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어서 이천 년대 이후 북한의 대외무역 실태와 대외무역 확대가 북한 경제에 미친 영향을 분석합니다. 또한 북한이 해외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기울여 왔는가에 대해서도 다룰 예정입니다. 칠 주차 강의에서는 칠 주차 산업에 대한
여기서부터, 여기서, 예, 여기서부터 예, 다시 한번 갈게요.
예,
네, 좋습니다. 이런.
칠 주차 산업에 대한 강의에서는 이천 년대 이후 북한의 산업 구조가 어떻게 달라져 왔으며 산업 정책은 어떻게 추진되어 왔는지에 대해 살펴본 다음 경공업, 중화학공업, 농업, 광업 및 전력 부문 순으로 각 산업별 실태에 대해서 살펴볼 계획입니다. 이렇게 사 회에 걸쳐 이천 년대 이후 북한 경제를 주제별로 살펴본 다음 팔 주차부터 십이 주차까지 총 오 회에 걸쳐 오늘날 북한 경제를 이해하는 데에 중요하다고 판단되거나 남북 관계와 관련된 주제인 대북 제재, 북한의 생활 수준, 북한의 인구 변동, 남북 경협, 통일 한국의 경제를 주제로 논의를 진행합니다. 팔 주차 대북 제재에 대한 강의에서는 대북 제재에는 구체적으로 어떠한 내용이 담겨 있는가에 대해 확인하고 통계에 대한 분석을 통해 대북 제재가 북한 무역, 더 나아가 북한 경제에 미친 영향을 살펴보려 합니다. 대북 제재는 현재 북한 경제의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되고 있는 만큼 꼼꼼히 살펴볼 예정입니다. 구 주차 북한의 생활 수준에 대한 강의에서는 북한 주민들의 생활 수준에 대한 최근 이루어진 주요 연구 성과를 중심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먼저 북한의 일 인당 지디피, 식생활 수준에 대해서 살펴보고 이어서 국제 비교를 통해서 북한의 생활 수준을 좀 더 객관적으로 살펴보고 평가할 계획입니다. 이처럼 국제 비교를 통해서 북한의 생활 수준을 살펴보면 기존의 북한에 대한 인식과 다른 측면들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십 주차에는 북한의 인구 변동을 주제로 강의합니다. 북한의 인구 구조는 북한과 비슷한 소득 수준의 국가들과 차이를 보입니다. 북한보다 소득 수준이 높은 중상소득 국가들과 비슷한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강의에서는 국제 비교를 통해 북한 인구구조에서 나타나는 이와 같은 특수성을 확인하고 북한 인구구조가 이처럼 특수성을 갖게 된 요인은 무엇인가에 대해 검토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북한의 인구가 어떻게 달라질 것인, 것으로 전망되는가에 대해서도 살펴볼 예정입니다. 십일 주차에는 남북 경협에 대해 강의합니다. 남북 경협은 삼십여 년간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동안 이루어진 남북 경협을 고찰하면서 남북 경협이 왜 추진되었으며 어떠한 형태로 전개되어 왔는지, 또 그간의 성과와 의의는 무엇이며 한계는 무엇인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이 주차 강의에서는 통일 한국의 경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통일은 남북한 모두의 경제에 상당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대 사안입니다. 통일은 한반도 경제가 발전하는 새로운 동력이 될 수도 있고 자칫 남한 경제에 큰 부담을 안겨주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통일을 추진할 경우 경제적 영향에 대한 충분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해 이 강의에서는 통일과 관련해 경제 분야에서 고려되어야 하는 부분은 무엇이 있는지, 또 통일 이후 경제 성마, 경제 성장 전망은 어떠한지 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십이 주에 걸쳐 이루어질 강의의 대략적인 내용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이 강좌를 통해서 어떠한 내용을 살펴보려 하는지 어느 정도 감을 잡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첫 번째 주제인 사회주의 계획경제의 이해에 대한 강의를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